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엄청난 build 하나 준비했습니다. Let's go. 먼저 오늘의 시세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dder 시세입니다. 조드는 사백 원, 자룬 이천이백오십 원, 수룬 천사백 원, 오물은 사백 원, 횃불 이백이십 원, 참룬 삼백팔십 원, 베룬 삼천 원, 로룬 팔백사십 원, 백수룬 이백구십 원입니다. 자, 오늘의 소개해드릴 스킬은 용의 비상이라는 스킬입니다. Let's go. 네, 무기의 경우에는 균열을 채택했고요. 타격 시 이십 퍼센트 확률로 십육 레벨의 회오리 바람과 공격 시 십육 퍼센트 확률로 얼음 보주까지 nice. 여기서 필수 스킬은 뭐냐면은 호랑이 일격을 반드시 찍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호랑이 일격으로 charging을 채운 다음에 여기 용의 비상으로 때리고 용의 꼬리로 때릴 겁니다. 그리고 아, 가장 중요한 스킬이 하나 있을 텐데요. 뭐냐면 죽음 파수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시체 폭발 피해 사체 생명력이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아니 팔십 퍼센트 엄청난 센 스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너지로 화염작렬까지 찍어주면 아주 좋죠. 왜냐면 여기서 보시면 삼 레벨당 발사 횟수 일 회가 추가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발사 횟수가 얼마나 추가되냐면 대충 열 발이 추가되는 거죠. 뭔 개소리야. 주된 딜의 세팅은 어디가 가장 세냐면요, 용의 꼬리가 가장 셉니다. 용의 꼬리의 경우에는 화염 피해가 데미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화염 파괴참이 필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용의 비상 같은 경우는 텔레포트가 가능한 유일한 스킬로서 무한 텔레포트가 가능한 미친 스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 호랑이 일격 같은 경우는 댐뻥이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용의 꼬리가 화염 데미지인 만큼 용병은 무한을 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안다리엘 필수고요. 방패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화염 데미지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불사조를 필수로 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물리 데미지도 타격을 입고 그 킥신에 따라서 데미지 속도가 월등히 뛰어나기 때문에 귀요미 얼굴로 치명적 공격과 강타를 챙겨주고요. 선혈기수로 강타와 치명 공격을 챙겨줍니다. 사냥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은 호랑이 일격으로 차징을 세 발 정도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데미지가 어느 정도 뜨냐면은 오십팔 케이까지 띱니다. 뭐야 오십팔 케이? 그럼 오만 팔천이라는 소리야? 네, 오만 팔천 맞고요. 한번 오만 팔천을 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네시 있죠? 보네시 같은 경우에 차징을 해서 때려주도록 할게요. 자, 오십팔만, 오십팔만, 오만 팔천 바로 이제 nice 한방 끝. 마술 같은 마술. 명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스킬 레벨이 삼십육 레벨이 되면은 아까처럼 오만 팔천이 뜨는 거예요. 이 정도면 핵이 아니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핵이 절대로 아닙니다. 자, 이번에 시험해 볼 것은 용의 비상이란 스킬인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호랑이로 차징을 해주고요. 어, 이거는 텔레포트가 가능한 유일한 스킬이기 때문에 닫힌 문을 딱 열어주고 안다리엘한테 딱 찍어줍니다. 텔레포트 빵! 이렇게 셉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드테로 때리면 와, 용의 꼬리 개셉니다.
트라빈칼도 예외는 아니죠. 바로 드래곤 테일로 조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용의 비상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쿨 타임이 있었던 스킬입니다. 근데 지금 패치돼가지고 쿨 타임이 없어졌거든요. 무한 텔포가 가능한 점 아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드테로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드테가 발동되는 그 순간에 그냥 밥줄 스킬이 되는 거야. 드테, 드테, 드흐테. 바로 뚝뚝딱 뚝뚝딱 바로 뚝뚝딱 주월 바로 얻었고, 이렇게 엄청나게 파괴력이 좋습니다. 용병이 뒤져도 나는 개무시하지. 뚜뚜따 뚜뚜따. 와, 개세다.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줄 어벤져 가드 개똥, 그리고 주월 개똥이죠. 바로 증오의 억류지 삼 층 와서요. 바로 드테, 드테 갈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뚜뚜따따 뚜뚜따 빵. 오, 피 없어져 버렸고 간신 살았고, 뚜뚜따따 해가지고 빵 뚜뚜따따 빵. 와우, 이게 개쩔어. 롱배트 보우. 저 같은 경우는 그거죠. 예, 뉴비 때 쓰는 미친 활이 되겠습니다. 얘들 잡을 때 뚜뚜따 한 다음에 빵 때리고 뚜뚜따 한 다음에 빵 때리고. 와우, 시원시원하구만. 메피스토도 한 방에 없어져 버리는 마술 같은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뚜뚜따 채웠죠? 빵! 우와, 우와, 없어졌죠? 야리지 말래요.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줘. 야리 그지 같은 거고요. 롱어보 바로 엠프랄 가죠. 엠프랄. 엠프랄 같은 경우에도 이 노멀템도 주습니다. 왜냐면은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노멀템에 이제 퍼센트가 잘 좋게 붙었으면 업그레이드 써서 쓰면 되는 거니까요. 영원한 몸빵 이주월 한번 드테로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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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테빵. 와우, 뭐야 이거. 없어져 버렸네? 마술 같은 마술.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줄 건틀릿. 어, 그지 같은 거. 헬창형님 잡으러 왔습니다. 드테로 따따. 그리고 세 번째 스킬 어, 죽음 파수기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죽음 파수기를 한 세 개를 딱 만들어 주고요. 드테로 몬스터를 죽이는 겁니다. 그러면 시폭이 터지거든요. 그러면 얘가 와우, 한 방에 누워버리는 마술 같은 마술. 이제는 카생을 가보도록 하지요. 카생 디아블로 한방컷 납니다. 한번 보실게요. Let's go. 이렇게 잡몹들을 모아줍니다. 그런 다음에 죽음 파수기를 세 개 정도를 설치해줘요. 그 다음에 드테로 딱 갈기면 시폭이 뻥뻥뻥. 와우, 이거지. 와, 없어져 버렸네. 네, 잡몹이 많아도 상관이 없죠. 죽음 파수기 세 마리 하고 드테 빵 하면 와, 뭐야. 뭐야 이거 진짜 마법 같은 마술인가? 네, 다시 한번 봉인 풀어주고요. 바로 장로님 나왔죠? 장로님 바로 날아가서 드테로 빵! 우와, 우와, 이거 진짜 미친 캐릭 아닙니까? 이 정도면 핵이고 사기고 그냥 뭐 말이 필요 없네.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줄 거대 부적 같은 생명력. 오, 줄같이는 주울룬 나이스. 봉인 풀어주고. 맞다 많다. 이거 어떻게 쓸어주냐? 파수기 세 마리 소환하고 드태 시포 꽝 시포 꽝. 오, 네프룬 나이스. 시우코 꽝. 와우 와우 우와, 이거 없어지는 것 봐. 우와, 순삭 나이스. 군주 사이즈 한방컷. 자, 차징하고 군주 사이언스한테 빠사. 우와, 이거 뭐야? 뭐긴 뭐야. 아, 한 번 더 갑니다. 영혼의 잠식자 바로 드태 빵. 이거 스플래시 데미지네. 빵 드태 빵. 오, 빵 빠라빵 빵 빵빵빵빵 빠랑. 오, 끝났어. 없어져 버렸지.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줘. 듀얼링이 떴어요. 이거 완전 백장 나이스. 어, 거지 같은 거 봉인 풀어주고 디아블로 상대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태 하나 둘 셋 차징. 하나 더 더 세 개 더 됐어. 빵! 오, 야, 이거지. 액트 파이브도 예외는 아니죠. 바로 때려주도록 할게요. 이게 스플래시 데미지라서 겁나게 셉니다. 몬스터가 붙었을 때 잼민이도 뭐든 그냥 그냥 한 방에 다 누워버리는 마술 같은 하나 둘 셋 빵! 와우, 터지기. 버닝소울도 문제없습니다. 버닝소울도 따따 빵 뚜따따 빵 없어져 버리는. 나도 없어지겠다. 오우, 아파. 잼민이 잘 가시게 나. 와우. 해골 바가지 잘 가시게 나. 와우. 야, 정리 속도 속도 겁나 빠르네. 히드라 잘 가시게 나. 오, 뭐야. 와, 진짜 바알 한정 완전 개사기 직업이네. 야, 박쥐들 잘 가시게 나. 아, 나, 나, 나. 우와, 이거 뭐야. 야, 둘리 잘 가시게 나. 어, 나도 가버렸네. 괜찮습니다. 포탈을 열어놨거든요. 네, 시체 찾기 컨텐츠 바로 시작하지요. 자, 둘리를 유행해주고요. 유인, 유인, 유인. 어, 바로 시체 먹어버려. 오, 오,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수수께끼가 없어. 자, 잡을 수 있거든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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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좋아. 느려 터졌지. 요리 보고 느려 터졌지. 자, 피를 채우고요. 바로 예, 차징을 하나, 둘, 셋. 따사 터트리고 하나 둘 셋 따사. 오야 씨, 오야, 봐봐봐봐. 일단은 시포 시포 예, 시포. 침착해 침착해. 포션 많잖아. 예, 포션 죽고요. 바로 드태 드태. 아야, 오야, 이거 와, 망했어.